이야기의 여학생 혼령도 그렇고 두 번째 나오는 이 할머니 혼령도 그렇고 요즘은 못된 혼령보다 착한 혼령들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야기에.
예.
네.
그래서요, 진짜 이게 그 착한 혼령들을 위해서라도 이게 혼령을 딱 봤을 때 무조건 무서워하고 이런 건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딱 보면 일단 대화를 좀 해보고 그다음 성격도 좀 알아보고 이렇게 친근하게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이것도 가르쳐주는 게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웅호 씨? 제가 알기로는 이웅호 씨가 상당히 많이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 맞는 말씀이에요.
예.
왜냐면은 귀신도 전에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무서워하면은 저 사람이 나 싫어하나 보다 하고 반발 심리가 생긴다고요. 하고요.
이용호 씨의 얘기의 주제는 대화가 필요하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아,
자,
혼령과의 대화가.
철저하게.
이쯤 되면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네?
대화가 필요해.
노래한 거죠? 예, 노래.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예. 노래.
아니, 그러면 올리버 씨가 한번 해주실래요?
그래요. 올리버 씨가 노래하면 또 가수니까.
네.
넌 많이 변했어.
아,
이 노래구나.
이게 노래죠.
이게 노래지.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웅호 씨도 가수였잖아.
예?
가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이웅호 씨 것도.
뭐요?
대화가 필요해, 이웅호 버전.
대화가 필요해?
예.
같이 할까요? 자두 씨하고 음성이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강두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예. 예. 같이 한번 시작.
넌 많이 변했어.
강두 씨는 기타 쳐요. 아니, 자두 씨 노래 부를 때 강두 씨는 기타 친다니까? 똑같잖아요.
네.
맞죠.
저한테도 이런 일이 생겼다는 게 생각만 해도 정말 무섭죠. 뭐 지금이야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렇게 덤덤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죽을 만큼 무서웠어요.
간호사에 지금 지나가신 분이요?
그런 것 같은데요. 간호사분이 지나간 것 같고.
저리 꺼지란 말이야! 됐어. 왜 하필 나야? 왜 하필 나냐고! 싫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제발, 제발 날 괴롭히지 말란 말이야. 제발, 제발, 제발.
내게는 다른 사람이 듣지 못하는 소리가 들린다. 형체는 보이지 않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늘 내 주변을 맴돌고 있었다. 난 그녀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
진태 씨! 진태 씨! 밥 먹고 하자고요! 예? 밥 먹자고요! 아, 괜찮아요. 다 드세요, 먼저. 예, 그래요, 그러면.
내가 일하는 빌딩 지하 기계실. 시끄러운 소음 때문에 늘 큰 소리로 외쳐야만 겨우 의사소통이 되는 이곳에서는 오직 기계 소리만이 존재한다. 일하는 동안 하루 종일 소음에 지쳐서 예민해진 탓일까. 집에 있을 때만큼은 조용히 있고 싶어진다. 아내의 소리는 내 귀에 거슬린다. 저녁 무렵의 산책은 나의 일상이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습관 덕분에 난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그녀를 처음 만났다.
야!
뭐예요?
자살했네.
지금 뭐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떨어진 거죠?
뛰어내렸어요.
옥상에서?
예. 아.
쾅 하고 누군가가 떨어졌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실감이 안 나서 뭐 그게 사람인지도 몰랐죠. 뭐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머릿속이 멍했는데 뭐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찔합니다.
아.
지금도 그때 광경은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여보 자요?
아니.
오늘 저녁에 우리 아파트 옥상에서 뛰어내려 자살한 여자 있잖아요. 실연당했다나 봐요. 만나던 남자한테 사기당하고는 회사도 안 나가고 집안에만 틀어박혀 있다가 뛰어내렸대요.
아, 얼른 자.
온몸이 울릴 정도로 컸던 소리, 날카로운 행인의 비명소리. 아직도 귓가에 들리는 것만 같다.
여보, 오늘 근무 시간 바꾸면 안 돼요? 어제 보니까 한숨도 못 자던 것 같던데.
갔다 올게.
잠 못 잤어요? 얼굴이 왜 그래요?
아, 괜찮아요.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아무 일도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왜요?
아니, 혹시 무슨 소리 못 들었어요? 여자 목소리 같은데.
여기 무슨 여자가 있어요. 혹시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진짜?
늘 시끄러운 소음이 주변을 덮고 있는 이곳에서 여자의 목소리는 분명 어울리지 않는다. 잘못 들은 것이 분명하다. 잘못 들은 것이 분명해.
거의 노이로제 걸리죠. 저러면, 그죠?
저분 걸렸어요.
아, 걸렸구나.
예.
잘못 들은 걸 거야. 예민해져서 그래.
그럴까?
야.
누구야?
몰라? 알잖아. 아무리 귀를 막아도 소용없어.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왜라니?
나 잘못한 거 없어.
정말 모르겠어?
왜? 이유가 뭐야?
이유는 없어. 내가 널 마지막으로 봤기 때문이야.
야.
마지막으로 봤죠, 그쵸?
널 마지막으로 봤기 때문이야. 널 마지막으로 봤기 때문이야. 널 마지막으로 봤기 때문이야. 내가 널 마지막으로 봤기 때문이야.
뭐 하려고 그랬어?
제발, 제발 그만해. 이렇게 난 이곳에 오게 되었다. 난 정말 미쳐가는 것일까? 아니면 정말 귀신이 씌운 걸까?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여자 목소리가 들리는데 귀로 들리는 소리가 아니고 머릿속에서 막 울리는 느낌이었어요.
날이 갈수록 증세는 계속 심해졌고요. 낮밤 가리지 않고 여자 목소리가 막 귀에다 대고 속삭이니까 뭐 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결국에는 자해까지 했었어요. 뭐 결국에는 잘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게 되고 뭐 이것도 좀 그렇지만 정신과 치료까지 받게 됐었죠.
아.
그렇게 관리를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상태가 많이 호전됐군요. 앞으로 정상적인 생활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여보.
많이 힘들었지. 몇 개월간의 치료 후 나를 괴롭히던 목소리는 더 이상 들려오지 않았다. 그 후 나는 조그만 회사 관리과 사무직으로 취직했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가며 안정을 되찾아갔다.
아니 매출이 아주 부족. 웃어가지고 크게 발전을 했어요. 어? 박수 한번 쳐줘. 열심히 해줘. 어? 아이 좋아 좋아.
그로부터 3년 후 그때까지 그 여자의 목소리는 한 번도 들려오지 않았고 난 그 악몽 같았던 기억들을 점차 잊어갔다.
이야,
지저분한데요.
혼자 이렇게 많이 차리셨어요.
김대리. 어? 아니지. 김 과장이지. 자네는 말이야. 승진한 지 과장으로 승진한 지 석 달이 지나서야 승진턱을 쏘나? 어?
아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초대했잖아요.
아니, 우리 석 달을 기다려온 건데 우리 오늘 마음껏 마시자고요.
오늘 밤새?
밤새.
밤새, 밤새.
자, 밤새.
야, 다 같이.
자, 건배할까요?
건배!
모처럼 만에 느껴보는 즐거운 분위기. 난 오랜만에 환하게 웃을 수 있었다.
음식도 이렇게 잘하시고.
자, 이제 우리 술도 먹을 만큼 먹었는데 무서운 얘기 어때요?
아유.
아우, 싫어요. 전 무서운 얘기 못 듣는단 말이에요.
아, 무슨 소리야. 이럴 땐 무서운 얘기가 최고지. 알았어. 오늘 제일 무서운 얘기하는 사람한테 10만 원 쏜다!
무서운 이야기라. 내가 겪은 일보다 더 무서운 일이 있을까?
그쵸.
난 내가 겪은 그 목소리에 대해 얘기하기 시작했다. 그 일이 있은 후로 난 아직 아무에게도 이 얘기를 한 적이 없었다. 그 뒤로는 그 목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소름 끼쳐. 아.
이거 밤에 화장실 다 갔네. 에이씨.
난 가는 기 먹어서 불러도 못 들어. 불러봐. 불러봐.
한때 나를 괴롭히던 그 일도 이제는 아무렇지 않게 얘기할 수 있게 됐다.
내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와. 이야.
이봐, 왜 그래?
오랜만이야.
장난치지 말아요. 무서워요.
<laughs> 아니, 보고 싶었어.
맞아, 왜 그래?
도대체 어디야? 당장 나와!
당장 나오라고!
나? 네 뒤에.
아, 세다.
이제는 뭐 쭉 나타나지를 않아서 이제는 괜찮겠구나 하고 생각했었는데요. 이 이야기를 제가 남한테 또 하게 되면 뭐 그날은 또 영락없이 가위에 눌리게 되는 거예요. 아마도 오늘도 이야기를 했으니까 오늘도 저는 가위에 눌릴 겁니다.
어.